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특별기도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 내 믿음 가운데 하나님으로 충만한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승리주간 2일차 둘째 날 말씀으로 기도 응답이 더디어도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 응답이 더디어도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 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에 대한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우리 어제 말씀은 간단했습니다. 어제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시키실 때는 나의 신앙을 증명하거나 내 신앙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보여주기가 아니라 우리는 마땅히 할 수 없기에 기도하는 것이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주님, 기도 외에는 나갈 수 없다. 이 말은 곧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고 우리에게 마땅한 반응은 감사이다 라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데요. 기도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 보려고 해요. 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도에 대해서 잘 알고 익숙하지만 또한 너무 중요한 사실을 놓치는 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기도 응답이 더딜 때에 과연 어떠한 믿음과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그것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기도에 대해서 가장 놓치기 쉬운 이 약점이 무엇이냐, 즉 기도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기도를 치성 드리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옛말에 지성이면 감천이다 이런 표현이 있죠. 그래서 내가 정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감동하여 응답해주고 복을 준다 라는 것이 그 무속신앙 중에 있어요. <laughs> 교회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독교 이야기가 아니에요. 기도를 치성드리듯이 열심히 하고 오래 하고 많이 하고 반복해서 하고 꾸준히 해서 응답을 받는다라는 것은 기도를 하나의 공로로 여기는 태도입니다. 그러나 기도는 공로가 아니라 그랬어요. 기도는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그랬어요. 내가 기도했으니 응답 주시오가 아니라 그랬어요. 기도는 거래가 아니죠. 기도는 뭡니까? 기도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의 간절한 호소라고 했어요. 기도는 호소입니다. 기도의 태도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좀 바뀌기를 바라는데요. 그럼 기도를 열심히 해야 하는가 안 해야 되는가? 기도를 그러면 내 열심히, 내 노력이 기도 응답이 아니니까 기도를 열심히 하지 말아야 하는가?
여러분, 이 문제가 아주 중요하죠. 물론 기도는 열심히 해야죠. 그러나 놓치지 말아야 될 것, 열심이라는 것이 기도의 본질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기도의 본질이 뭐예요? 기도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못합니다. 전적인 무능력을 인정하고 엎드리는 게 기도죠. 그럼 기도의 그 다음 단계, 2단계 뭐예요? 응답이죠. 응답은 뭐예요? 기도 외에는 아무런 능력이 나갈 수 없다. 즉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가 기도예요. 그러면 하나님만이 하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만이 하시는 응답이 주어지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된다고요? 감사를 하는 거죠. 즉 기도에는 감사와 겸손이라는, 감사와 겸손이라는, 우리 아이들 초성 퀴즈로 따지면 둘 다 기역 시옷이네요. 기역 시옷. 네. 감사와 겸손이 기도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때요? 지금 내 태도와 내 마음가짐이 겸손합니까? 감사합니까? 아니면 내가 이렇게 힘든데 교회 또 나와줬어. 내가 이렇게 바쁜데 예? 버스 타고 택시 타고 자전거 타고 날라서 교회 와줬어 하는 마음으로 나의 공로와 나의 어떠함이 자꾸 이렇게 뭔가 마음 한 구석에 있어요? 그 기도 응답 못 받아요. 기도는 무엇과 무엇이라고요? 감사와 겸손이라고. 제가 자꾸 준비하지 않은 설교를 하네요. <laughs> 지금 준비한 게 아직 있는데 어제도 제가 준비한 설교를 안 하고 딴 설교를 했는데, 네. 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18장 우리 잘 아는 이 비유인데요. 한 과부가 있었어요. 과부니까 억울하고 이 원통한 일이 많았겠죠, 그 당시에는. 그런데 이 과부가 마을 수령에게, 재판관에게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시오라고 청원을 했단 말이에요. 민원을 제기한 거예요. 어렵다고. 그런데 이 재판관이, 이 마을 그 수령이 도와줬어요? 안 도와줬어요? 안 도와주는 거예요. 아이 몰라, 너 같은 거 그냥 저리 가 하면서 안 들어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이 어떻게 했다고요? 계속 요청했다고요. 언제까지? 들어줄 때까지. 계속 매달리니까 결국 어떻게 됐다고요? 들어주었다라는 거예요. 7절 한번 볼까요? 7절. 하물며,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자, 우리가 이것을요, 내 수준으로 읽으면 하나님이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그랬어요. 내 수준으로 어떻게 읽으면 뭐예요? 아, 그것 봐. 과부가 한 것처럼 우리도 열심히 기도하면, 정성을 다해 기도하면, 끈질기게 기도하면, 계속 기도하면 들어주실 거야 라고 생각한다라는 건, 이것은 이해한 거예요? 오해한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똑똑하세요? 왜?
예요, 2예요, 5예요? <laughs> 네, 이게 오해라는 거예요. 서론부터 계속 말하지만 기도는 치성 드리는 게 아닙니다. 내 정성 때문에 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기도라는 행위, 시간, 노력을 들였으니까, 내가 기브했으니까 하나님도 테이크하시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주고받는 게 아니에요. 자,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경 뭐라고 말하냐? 이 본문을 우리가 너무 많이 봤고 계속 설명 들었지만 자꾸 또 오해하거든요. 1절을 한번 볼까요? 1절. 1절은 이 말씀의 시작이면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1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아멘. 누가 말씀하셨다고요? 어우, 똑똑하시네요. 예수님이죠. 그럼 이건 진리예요? 거짓이에요? 오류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없다? 없죠. 예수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사실처럼 이야기처럼 했어요? 아니면 비유로 말씀했어요? 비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유를 진짜 실화가 아니라 의미를 잘 해석해야만 바르게 이해하는 거죠. 그런데 이 비유, 기도에 대한 비유가 뭐냐? 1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는데 왜 항상 기도하냐? 낙심하지 말아야 하기 때문에 항상 기도하라고 했어요. 자, 오늘 본문의 주제는, 이 예수님의 비유의 주제는요, 기도 응답에 관한 것일까요? 기도가 응답이 안 될 때를 말할까요? 기도 응답, 기도 비응답은 안 써 있는데요. 1절에 예수님이 비유로 말했는데 항상 기도하래요. 왜냐하면 낙심할 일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응답 받은데 낙심해요? 복 받은데 낙심해요? 잘 되는데 낙심해요? 아니죠. 기도는 항상 하는데 낙심할 일이 있다. 응답이 된다는 얘기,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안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요, 정확하게 보면요, 기도 응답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기도를 하긴 하는데 기도 응답이 안 될 때가 있을 때 우리는 어떤 태도로 살아야 되느냐. 여러분, 세상 일이 다 내 마음대로 된다, 안 된다? 안 되면 우리 인생 끝난 거죠. 안 됐으니까 우리는 죽어야죠. <laughs> 예? 인생 그냥 없던 일로 하산해야 되죠. 아니죠. 여러분, 실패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잖아요. 애쓰고 노력해도 안 될 때도 있잖아요. 근데 기도도 딱 그렇다는 거예요. 기도도 응답이 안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주제를 여러분 이해하셔야 됩니다. 과부 얘기가 나옵니다. 계속 강청했더니 들어줬다 안 들어줬다? 들어주는데 계속 오랫동안 요구했더니 들어줬다가 핵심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1절에 예수님이 말해주잖아요. 내가 이제 얘기를 해줄 텐데 비유를 들을 테니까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 이해해야 된다. 오늘 얘기는 너네가 기도하는데 낙심할 일이 있기 때문에 해주는 얘기야 라고 얘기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과부처럼 열심히 부르짖고 계속 부르짖고 끝까지 부르짖고 응답된다 라고 이해하면 요거는 오늘 본문의 내용을 거꾸로 알아듣고 있는 내용이다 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 핵심 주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하는데, 열심히 기도하는데 응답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여러분, 그래서 재판장은 우리 옛날 조선시대로 따지면 마을 사또 이런 사람이에요. 행정권과 사법권을 가진, 그래서 이 마을을 통치하고 또한 문제가 있을 때는 법적으로 판결을 내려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요즘 말로 해서 좋은 사람이에요? 아니면 별로인 사람이에요? 예, 절 쳐다보면서 별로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laughs> 2절에 써 있잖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아, 진짜 별로다. 하나님도 무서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해요. 별로인 사람이죠. 그런데 이 사람에게 과부가 요청합니다. 이 사건을 좀 도와주시오. 근데 재판장이 무시했어요. 다음 날 와서 아니 이제 이 사건을 좀 도와주세요. 재판장이 귀찮아했어요. 다음 날도 요청하고 요청하고 요청하는데 재판장이 계속 무시하고 모른 척하고 야 됐다 그래. 돈 많은 사람들이 오라 그래. 좀 뒷돈 받고 이렇게 뇌물 먹을 사람들이 오라 그래. 이렇게 하는 나쁜 사람이었는데 결국은 들어줬다 안 들어줬다? 들어줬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왜 들어줬을까요? 재판장이. 1번, 귀찮게 해서 들어줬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귀찮게 했기 때문에 들어줬을까요? 근데 여기서 본문에는 문자적으로 나와 있지 않은 아주 본질적인 사건이 있어요. 뭐냐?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이 과부의 요청이 정당한 요구였다라는 사실이에요. 과부의 요청이 무슨 요구였다고요? 정당한 요구. 다른 표현으로는 합리적인 요구. 또 다른 표현으로는 상식적인 요구. 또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누구나 공감할 요구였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바꿔 말해보세요. 이 과부가 정당하지 않은, 합리적이지 않은, 이기적인, 자기 욕심을 채운 요구를 계속해요. 그러면 이 재판관이 좋은 사람이에요? 아까 별로인 사람이었어요? 별로인 사람이죠. 아무리 귀찮게 찾아와도 정당하지 않은 요구를 들어줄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100번이고 1000번이고 10,000번이고, 아니 이 사람이 아주 훌륭한 사람이어도 안 들어줄 텐데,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람을 대충 보는 사람인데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를 가져오는데 그걸 들어줄 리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본문 가운데 이 과부가 엄청 열심히 끈질기게 기도했다라는 것만 보지만 사실 말도 안 되는 걸 요구했을 때는 아예 듣지도 않은 거예요. 오히려 벌을 내리겠죠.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나한테 하고 있어. 곤장을 쳐라. 감옥에 가둬라. 하겠죠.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주제예요.
과부가 응답받은 이유는 뭐라고요? 간절히 부르짖기 이전에 그가 가지고 있는 소원이 정당한 기도였다라는 거예요. 합리적이고 상식적이고 누가 봐도 들어줄 수밖에 없었던 기도 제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침의 첫 번째 사실이 이거예요. 기도라는 것이 아무 주제나 아무 얘기나 내가 무조건 떼쓴다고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여야 합니다. 성경에 비추어 건전하고 바른 기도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따가 기도회가 중요하죠? 기도회 중요하지만 기도회가 중요하려면 기도회 전에 주어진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기도 제목을 한번 먼저 하나님 앞에 말씀과 진리 앞에 비춰보세요. 우리 남편 사업이 잘 되길 원합니까? 우리 자녀들의 그 건강이 좋아지고 공부를 잘하길 원합니까? 왜요? 우리 지난주에도 말씀이 있었죠. 왜요? 누가 그러라든가요? 하나님의 선한 목적대로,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말씀대로, 진리대로, 주님이 주신 은혜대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나의 욕심이나 내 이기심이나 나만을 위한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나만의 왕국을 위한 기도라면 그것은 불의한 재판관이 절대 들어주지 않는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7절 한번 보세요. 7절 하물며 한 번 더 읽을게요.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우리가 여기서 주목하여 보는 건요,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이 말을 우리는 좋아해요. 밤낮 부르짖어라. 새벽에도 기도하고 밤에도 기도하고. 부르짖어라. 작게 기도하면 안 돼. 크게 해야 돼. 그냥 기도하면 안 돼. 땀이 나야 돼. 눈물이 나야 돼. 콧물이 나야 돼. 손을 흔들어야 돼. 이 밤낮을 좋아하죠. 부르짖으면 좋아하죠. 그러나 밤낮 부르짖어도 자격이 없으면 응답은 안 됩니다. 밤낮 부르짖어도 정당한 기도가 아니면 아예 불의한 재판관이 들어줄 이유가 없어요. 불의한 재판관이 있습니다. 이거 해주세요. 근데 맞는 얘기예요. 근데 내가 무시했어요. 또 요청합니다. 맞는 얘기예요. 근데 내가 무시했어요. 계속 요청합니다. 자, 잘 보십시오. 이 기도가 정당했기 때문에 재판관도 이제 머리를 쓰는 거죠. 아무리 봐도 맞는 얘기예요. 정당한 기도예요. 합리적인 기도고 상식적인 얘기고 모든 의로운 기도예요. 그런데 자기가 안 들어줄 수도 있죠. 근데 안 들어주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귀찮은 거예요. 계속 와요. 계속 올 거고, 내가 얘 딱 보니까 지금 내가 한 30번 거절했는데 이대로는 한 300번도 더 올 것 같은데 차라리 들어주자. 근데 왜 들어줘요? 정당하니까.
먼저 우리가 첫 번째, 우리 기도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정당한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의 가르침의 목적은 어떻게 하면 응답이 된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하는데도 낙심하고 절망할 상황이 벌어진다, 안 벌어진다? 벌어지죠. 왜요? 우리가 아까 그 과부가 계속 요청했어요. 정당한 기도였죠? 근데 첫 번째 요청했을 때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지죠. 왜요? 불의한 재판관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관은 아니시지요. 그러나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간절하고 아무리 내가 맞는 것 같은데라고 기도해도 안 될 때가 있다, 없다? 있지요. 그럴 때 여러분 중요합니다. 이때 여러분의 진짜 믿음이 보여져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응답받으면 룰룰랄라 기분이 좋지요. 내 삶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 같으면 아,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신앙생활 잘해야 되죠. 근데 6개월 지나면요? 1년이 지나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와 은혜가 있을 때는 하나님 하나님 주여 주여 하지만 기도 응답이 안 되는 것 같고 기도가 더디되는 것 같고 하나님이 잘 안 느껴지고 내 신앙생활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그 응답의 역사가 없는 것 같을 때 시험에 들거나 무너지거나 쓰러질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 여러분 진짜 성도는 어떻게 된다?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왜요? 응답이 안 될 때가 있다고 미리 우리에게 알려주셨잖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심정은요, 사랑하는 자녀에게 응답해주고 싶으신 게 우리 하나님의 심정입니다. 그런데 우리 자녀를 위해 지금 이 기도는, 이 간절한 호소는 지금 응답해주는 것보다 다음 달에 응답해주는 게 훨씬 좋을 때는 하나님의 마음에 아, 안타깝지만 얘야 조금 기다려야 된다 라고 마음 가지시는 것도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 자녀가 그렇게 간절히 원하는 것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네가 간절히 원하는 건 내가 알겠는데, 근데 아무개야 미안하지만 이건 너한테 필요가 없어. 이걸 가지면 너는 좀 위험할 것 같단 말이야. 내가 이거 말고 다른 것 줄게 라는 마음도 가지시는 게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세요. 내가 필요한 것보다 더 필요한 것을 알고 계신 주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론 나의 기도보다도, 기도라는 건 뭐라 그랬어요? 나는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응답은요? 하나님만이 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나의 기도보다도 하나님의 응답이 더 완벽합니다. 내가 간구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주고 싶은 게 더 완전합니다. 그래서 때로 내가 기도하지만 내 마음에 낙심될 일이 있다 없다? 근데 이건 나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더 완벽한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요. 성경을 보세요. 모세가 평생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서 40년 동안 이 광야에서 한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었죠. 근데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죠. 왜 못 들어갔어요? 우리는 그 이유를 알 수 없어요.
욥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정직했죠. 근데 고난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왜 받았어요? 우리는 그 이유를 다 알지 못해요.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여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나요? 근데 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어요? 왜 나라가 망했어요? 그 이유를 알아요, 몰라요? 우리는 다 알 수 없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이었고 형통한 사람이 되었나요? 근데 왜 형들에게 미움받아서 구덩이에 빠졌고, 왜 13년 동안 이집트의 노예로 갔고, 왜 감옥에서 2년 동안 그 고난을 받았나요? 왜 그랬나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물론 성경에 그 이유를 알려준 데도 있고 안 알려준 데도 있지요. 여러분, 우리가 모세고요, 우리가 욥이고요, 우리가 다니엘이고 우리가 요셉 아닙니까? 우리도 우리의 삶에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신뢰하셔야 합니다. 누구를요? 하나님을요. 하나님은 내 기도보다도 더 완벽한 응답을 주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기도가 더딜 때가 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진짜 믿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응답이 더딜 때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겠구나, 나보다 더 완벽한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라고 믿음을 가지는 여러분에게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 밤 기도 제목의 한 번의 응답이 아니에요. 떼쓰고 울고불고 하는 아이의 입에 아이스크림 하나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를 더 건강하고 더 아름답고 더 하나님의 선한 목적대로 살게 해주고 싶으신 것이 우리 하나님의 심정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밤에 붙들어야 될 것은요, 기도 응답이지요. 그러나 내가 할 수 없게 기도했으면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라는 응답을 확신하고요, 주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때로 응답이 더디어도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보여주시옵소서, 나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최고의 응답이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습니까? 그럴 믿음이 있습니까? 응답이 더디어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만한 믿음이 있습니까? 오늘 마지막 8절 후반부 볼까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시작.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우리 주님께서 이 비유를 들 때 이 수많은 바리새인과 유대인들과 그 당시 교회의 중직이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그런데 너희들이 기도 응답이 안 돼도 끝까지 하나님 붙드는 이 믿음 진짜 끝까지 지킬 수 있겠니? 라고 반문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일교회 성도님들은 응답이 더디고 내 인생이 꼬인 것 같고 인생이 수수께끼에 풀리지 않아도 내가 욥 같고 내가 다니엘 같고 내가 요셉 같고 내가 모세 같은 고난에 있을지라도 신실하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는 진정한 기도의 믿음을 갖는 여러분들을 축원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속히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완벽한 계획으로 저와 여러분과 우리 사랑하는 가정 가운데 가장 좋은 응답을 주실 것을 믿고 신뢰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